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캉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악기를 모두 조립하고요. 조립한 그 악기를 가지고 손가락을 잡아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손가락을 잡아보는 연습을 하려면 여러분 악기를 조립해서 소리를 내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으셔야 하거든요. 자, 먼저 악기를 조립하고 소리 내는 방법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하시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게 조립하셨죠? 네, 조립을 하셨으면 자, 왼손은 플룻의 어, 목 부분이에요. 넥이라고 말씀드렸죠? 저희끼리 그렇게 부르도록 할게요. 넥 부분을 잡으시고요. 오른손으로 body와 풋 사이를 이렇게 감싸주시고 내 입으로 가지고 와서 후 하고 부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부실 때 입술 자리를 잘 찾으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입술 구멍과 악기 구멍이 가운데 오게 맞으신 다음에 자, 다섯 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셨으면 다시 떼었다가 다시 떼었다가 네, 잘하셨어요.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여러분 소리가 나지 않는다면 문제가 뭐라고 했었죠? 이렇게 옆으로 내 입술 구멍보다 너무 옆으로 가 있거나 이렇게, 그럼 소리가 안 나요. 그리고 구멍이 너무 막혀 있어도 소리가 나지 않죠? 구멍을 열어서 바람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주어야 소리가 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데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하시면 이제 그때는 다시 헤드를 빼셔서 연습을 하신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하시면 소리가 날 거예요. 자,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십삼 쪽, 교재 십삼 쪽 봐주세요. 자, 이번에 잘 들으셔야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헷갈리시면 나중에 그냥 나는 플룻만 불었는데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등도 아픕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기본 자세를 잘못 잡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신 거예요. 자, 오늘 포인트를 찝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쪽에 보시면 플루트의 구조와 바른 운지법이라고 적혀 있죠. 구조는 여러분 많이 배우셨고요. 벌써 운지법 시간이에요. 운지를 잡으실 때는 여러분 있는 열 개의 손가락을 모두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쵸? 운지법이니까요. 손가락 잡는 방법. 자, 그러면 이 운지를 어떻게 잡느냐. 우리는 오른손도 있고 왼손도 있죠. 그래서 오른손 섹션과 왼손 섹션 이렇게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키가 이렇게 많지만 굉장히 많아요. 열 개가 훨씬 넘죠. 우리 손가락 열 개밖에 없는데. 자, 열 개가 훨씬 넘는 이 키들을 손가락 열 개로 잡으려면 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 개를 눌렀을 때 나는 하나를 누르지만 두 개 또는 세 개까지 키가 같이 눌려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 한번 눌러보셔도 괜찮아요. 하나를 눌렀는데 두 개, 세 개가 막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를 보시면 예를 들면 자, 가운데 요거, 요 부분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몇 개가 막히는지 한번 보세요. 자, 많이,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도 같이 움직이고요. 이 위쪽에 작은 키도 같이 움직이네요. 보세요. 네, 그리고 또 하나를 눌렀지만 두 개가 막히죠. 이런 식으로 한 개를 눌렀을 때 두 개 이상의 키가 막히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운지를 잘 잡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왼손에 일, 이, 삼, 사, 오 부분과 오른손에 이, 삼, 사, 오라고 적혀있는 번호를 한번 동그라미를 크게 쳐보세요. 그 다음에 한번 쳐다보시고 아, 여기를 누르라는 거구나 하고 보신 다음에 제 설명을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왼손의 엄지손가락. 자, 엄지손가락은 악기의 뒤편을 누를 거예요. 그림으로 보셨지만 이 뒤편을 엄지손가락으로 누를 건데요. 한 번에 한 가지 손가락이지만 여기도 누를 수 있고요. 여기도 누를 수 있어요. 자, 이 동그란 부분을 누르면 앞에 키가 함께 눌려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실래요? 네, 이렇게. 그죠? 그렇지만 길쭉한 부분을 누르면 아까 눌렸던 키는 함께 눌리지 않고 뒷부분의 키만 하나만 눌리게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가장 쉬운 요 키를 누를 거예요. 엄지손가락은 일단. 자, 이 부분은 bridge 알기 키라고 부르고요. C 플랫을 만들 때 내는 네, 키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긴 부분의 키를 오른, 왼손 일 번 손가락으로 누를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남았는데요. 이, 삼, 사, 오. 자, 이렇게 세 개의 이, 삼, 사라고 하시고요. 일 번의 오 번 손가락은 여기 길, 길게 튀어나온 자, 이 키를 누르실 거고요. 이거는 솔 샵을 만드는 키라서 우리가 솔 아니면 솔 샵 둘 중에 하나를 누르거나 또는 같이 누를 때도 솔 샵 이렇게 누르거든요. 자, 그래서 새끼손가락은 자, 이 키를 누르는 담당이에요. 자, 그러면 이, 삼, 사 이렇게 세 개의 손가락이 남았죠. 세 개의 손가락은 어떻게 누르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길쭉한 솔 샵 키 바로 옆에 오픈 키, 제, 제 키는 오픈 키라고 되어 있어서 여러분 확인하시기 쉬울 텐데, 자, 여기와 여기를 여러분의 사 번 손가락과 삼 번 손가락으로 하나씩 눌러보실게요. 사 번, 삼 번. 자, 그러면 이제 일, 이 번 손가락이 눌러야 하는 키가 있는데요. 여러분 앞에 있는 키는 세 개가 남았어요. 자, 세 개 중에 한 개만 누를 건데요. 어떤 걸 누를 건지 설명드릴게요. 자, 이 부분을 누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가 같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쵸? 자, 이것도 여러분 누르면 앞에 키가 같이 움직인다고 했죠. 그리고 이 키는 벌써 삼 번이 누를 거예요. 이렇게 사 번. 그러면 일 번, 이 번 손가락은 맨 앞에 이만큼을 가서 누르기 힘들기 때문에 앞에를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 번 손가락은 맨 앞에 하나 건너뛰고 다음 음, 그 다음에 그 다음 하나 또 건너뛰고 삼 번 손가락으로 다음, 또 사 번 손가락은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새끼손가락은 항상 누르지 않기 때문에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엄지손가락. 네, 어디를 누른다고 말씀드렸죠? 길쭉한 부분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네, C 플랫이 나오면 이렇게 가야 하지만 일단은 길쭉한 부분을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왼손에서 가장 중요한, 정말 제일 중요한 자세라고 말씀드렸던 그 자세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이 번 손가락을 제가 이렇게 누르고 있지 않고요. 이렇게 밀착시키고 있어요. 다시 이렇게 떼지 않고요. 악기에 이렇게 밀착시켜서 손을 다 열더라도 잡을 수 있을 정도로 기대게 잡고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앞모습을 보시면 이런 자세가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 빠지거나 또는 손이 이렇게 너무 들어가면 우리는 손을 누를 수 없어요. 그래서 잘못 누르시면 여기서부터 시작한 모든 근육이 어깨와 등까지 가기 때문에 너무 아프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세우, 세우셔서 이 상태에서 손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받치시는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디에 붙여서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각각 해당하는 키를 배우셨고요. 자, 오른손이 남았습니다. 자, 오른손은요. 이, 삼, 사, 오. 어, 일 번 어디 갔죠? 엄지손가락. 네, 일 번은 여러분 키를 누르지 않고요. 이렇게 뒤에 받칠 거예요. 드는 역할을 하는 손가락입니다. 자, 그 다음 순서대로 하나, 둘, 셋. 각각 이 번, 삼 번, 사 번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새끼손가락이 남았는데요. 새끼손가락은요, 누를 수 있는 키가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어요. 많죠? 자, 그러면 각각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가장 바디와 가까운 이 키는요, 뒤편이 열리는 키예요. 이렇게. 네, 그리고요. 그 다음 앞, 앞면 맨 밑에 있는 키는 제일 가까운 편이 닫히고요. 또 위에 있는 키는 그 다음 키가 닫히고요. 또 하나 더 누르면 그 맨 뒤에 있는 키가 닫혀요. 자, 여러분은 아마 요렇게 있으실 거예요. 키가 두 개. 근데 저는 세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키도 이렇게 세 개가 마련되어 있네요. 자, 하나씩 누르면서 닫히는 키예요. 자, 그렇지만 이것까지 이제 가려면 너무 손가락이 이제 어렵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바디와 가장 가까운 여기 길쭉하게 생긴 부분이 이 키 있죠? 자, 이 키를 여러분의 오른손가락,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왼손부터, 아, 오른손부터 엄지손가락은 받치면 되고요. 하나, 둘, 셋을 차례대로 하나, 둘, 셋 누르시고요. 새끼손가락은 여기에 있는 길쭉한 키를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으시면 우리가 손가락이 담당해야 하는 키를 전부 누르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꼭 눌러야 하는 손가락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솔 배우시려면 한 장 넘겨보실게요. 교재.
자, 십오 쪽 교재 넘겨보실게요. 십오 쪽에 보시면 여러분 어, 맨 위에 솔 있는데요. 검정색 부분으로 여러분이 누르셔야 하는 부분을 동그라미를 쳐놨죠. 그래서 어, 마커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엄지손가락 길쭉한 부분 네, 누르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하나 건너뛰고 다음, 다음 키 누르게 되어 있고 또 건너뛰고 그 다음 요렇게 누르게 되어 있죠. 새끼손가락 누르게 되어 있나요? 네, 누르게 되어 있지 않아요. 왼손 새끼손가락은 그냥 대기하시면 돼요. 이렇게. 언제 누르라고 하면 누를 수 있게 대기. 그렇다고 이렇게 대기하면 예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위에 올려서 언제 부르더라도 올 수 있게 대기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 섹션 보실게요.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새끼손가락만 누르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 네, 요렇게 잡으시면 이게 바로 솔이 되는 거예요. 자, 라 부분 보시겠습니다. 라는 위에 솔과 조금 다른 그림 찾아보실래요? 네, 사 번 손가락 눌렀던 부분을 하나 열려 있어요. 그래서 왼손에 일 번, 이 번, 삼 번과 오른손에 오 번 손가락만 누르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다시 왼손에 일 번, 이 번, 삼 번과 오른손에 오 번 손가락만. 네, 이렇게 누르면 라고요. 자, 그 다음 시는요, 또 하나를 더 열어야 해요. 자, 이 부분에 가운데 손가락까지 열면 이렇게 왼손에 일 번과 이 번만 누르고 오른손에 새끼손가락만 누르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각각 솔, 라, 시, 솔, 라, 시 이렇게 소리가 날 거고요. 그 와중에 이 번 손가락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제가 이렇게 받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최선을 다해서 받치고 있는 이 번 손가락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도 이렇게 이 번 손가락으로 잘 악기를 받치셔야 힘들지 않게 부실 수 있어요. 원래 플룻은 행진곡에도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달리면서도 부는 악기예요. 그러니까 이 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 손가락 계속해서 거울로 또는 내 마음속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솔 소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맞췄죠? 손가락은 바르게 했고요. 자, 손가락이 이렇게, 오른손 손가락이 이렇게 삐죽하게 서 있거나 또는 이렇게 뒤로 너무 물러나 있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키 위에 올려져 있는 상태, 누르지만 않는 상태로 올려놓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힘 빼시고요. 자, 솔 다시 한번 세 번 소리 내볼게요. 하나 띄고 라 해볼게요. 하나 더 떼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솔, 라, 시 이렇게 배우셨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솔, 솔, 랄라, 시시, 랄라, 솔 해서 두 박자씩 연주를 해보고 오늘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네, 이 번 손가락 받치는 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이렇게 드는 손가락 이렇게 뒤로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조심하셔서 이렇게 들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혹시 수업 중에 또는 여러분 연습하시다가 모르시는 내용이나 질문이 있으시면요. 네이버 카페 캉스플루트 오셔도 되고요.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에 캉스플루트 찾아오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만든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캉스플루트 카페 오셔서 여러분 질문도 올려주시면 동영상 올려주셔도 되고요. 또 글로 적으셔도 돼요. 그러면 제가 찾아가서 여러분께 댓글 달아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수업해주셔서 감사합니다.